안녕하세요. 뜨개하는 쏘냐입니다. <laughs> 제가 드디어 어, 이 구멍송송 가디건을 완성했습니다. 와, 진짜 진짜 이게 정말 별거 아닌 디자인인데 왜 이렇게 오래 걸렸는지 모르겠어요. 한국에 오니까 너무 신기한 것도 많고 할 일도 많고 먹고 싶은 것도 많고 어, 뜨개를 할 시간이 진짜 많이 없더라고요. 막 이렇게 별로, 아, 뜨개 해야 되는데, 어, 빨리 이거 빨리 떠서 완성하고 싶은데, 라는 마음이 안 들더라고요. 진짜 신기하게. 지금 제가 한국에 온 지 거진 두 달이 다 돼가잖아요. <laughs> 두 달이 다 돼가는데도 이제 겨우 이거 하나 <laughs> 겨우겨우 <laughs> 완성을 했습니다. 이거 완성한 거 여러분들에게 어, 보여드리려고 지금 영상을 켰습니다. 어, 저는 굉장히 얇은 실로 만들었고요. 삼 밀리미터 바늘로 시작을 해서 여기 음, 앞서 본 두 코 고무단으로 했고, 그 다음에 여기 밑단은 어, 겹단 마무리로 했어요. 여기 소매 끝단도 겹단 마무리로 했습니다. 어, 이렇게 그냥 소매는 제가 통을 줄이지 않고, 이게 통 줄이지 않고 그냥 쭉 편하게 했어요. 원래는 여기 끝에까지 손목 있는 데까지 만들고 싶었는데 네, 실이 세 볼밖에 없는 관계로 <laughs> 이렇게 네, 어, 그래도 제일 두꺼운 팔뚝 부분 가려질 수 있는 길이만큼 오게 돼서 어찌나 다행인지 모르겠습니다. 이 가디건은 그냥 에어컨 바람이 너무 추울 때 그냥 걸쳐 입으려고 막 걸쳐 입으려고 음, 편한 실로 했어요. 그냥 구김도 많이 안 가고 그냥 막 입으려고 <laughs> 그냥 정말로 제가 항상 하는 말이지만 옷은 어, 편안해야 되고 그리고 함부로 할 수 있어야 되고 <laughs> 휘뚜루마뚜루 그냥 막 걸쳐도 괜찮은 옷이어야 된다는 그런 어, 마음이 있기 때문에 이 옷 역시나 휘뚜루마뚜루 마음대로 <laughs> 막 마구마구 그냥 입, 입기 편한 그런 디자인으로 그런 실로 만들었습니다. 어떤가요? 괜찮나요? 아, 사할린에 있는 옷은 하얀색인데 이거는 아주 밝은 어, 하늘색 실로 만들었어요. 이것도 뭐 괜찮네요. 그냥 흰 티에 어, 흰 민소매, 지금 제가 민소매 입었거든요. 어, <laughs> 부끄러워라 팔도. <laughs> 흰 민소매를 입고 그냥 걸쳐 입기에 굉장히 시원한 옷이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꼭 한번 만들어 보시기를 추천해 드립니다. <laughs> 아, 그리고 어떤 분이 댓글로 여기 소매 겹단 마무리하는 방법 알려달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어, 영, 이, 제 거 만들면서 영상을 찍어봤거든요. 어, 뒤에 영상 첨부해 드릴게요. 한번 보시고 괜찮으시면 어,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이제 코마금을 할 거예요. 어, 겉뜨기 두 코를 뜹니다. 자, 뜬 두 코를 다시 왼 바늘로 옮겨줍니다. 오른 바늘로 뒤로 찔러 넣어서 두 코를 한꺼번에 떠주세요. 다시 한번 겉뜨기 하나, 코를 왼 바늘로 옮긴 다음에 오른 바늘을 뒤로 찔러 넣어서 두 개를 한꺼번에 떠주세요. 참 쉽죠? 다시 코마금을 해봅시다. 자, 겉뜨기 하나 뜨시고 왼 바늘에 코를 넘겨준 다음에 오른 바늘로 뒤로 찔러 넣어서 두 코를 한꺼번에 떠주세요. 이렇게 어, 맨 마지막 코까지 코마금을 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코마금한 코들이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. 예쁘게 나오지 않더라도 걱정하지 마세요. 왜냐면 여기는 꼬매줄 단이기 때문에 보이지 않습니다. 자, 실을 어, 소매 둘레에 두 배에서 세 배 정도 남기고 여유 있게 잘라주세요. 그 다음에 돗바늘을 준비해 주세요. 어, 첫 코 꼬매는 코를 알려드릴게요. 자, 돗바늘에 실을 깨워줍니다. 첫 코를 찾으신 다음에 밑으로 쭉 내려와 주세요. 그래서 우리가 여섯 단 정도 겉뜨기 한 부분이 있어요. 뒤집어서 보시면 아랫볼록 아니고요. 윗볼록, 바로 위에 윗볼록에 표시를 해둡니다. 이것이 저희 첫 번째 코를 꼬매줄 거예요. 잊어버리지 않게 윗볼록에 표시를 해주십시다.
다음에 맨 아랫단에 첫 코 V자에 바늘을 넣어서 같이 실을 엮어주세요. 굉장히 간단하죠? 자, 그 다음에 한 번, 두 번, 세 번째 코에다가 어, 윗볼록 세 번째 볼록에다가 다시 꼬매주세요. 이 영상이 너무 빠르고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은 제 뜨개로그 십 번 뒷, 음, 십 번에 뒤쪽에 영상으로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. 그 영상 보시고 이렇게 꼬매주시면 돼요. 어, 일일이 한 코 한 코 다 꼬매 주실 필요는 없으시고요. 어, 세 코에 한 번씩 자리를 찾아서 꼬매 주시면 돼요. 꼬맨 코부터 한 코, 두 코, 세 코 건너뛰고 어, 뒤편에도 어, 세 번째 코에다가 코를 찔러서 꼬매 주시면 됩니다. 어렵지 않으시죠? <laughs> 혹시 이 영상이 너무 어, 이해가 잘 안 되신다 하시면 어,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거나 아니면 어, 겹단 마무리 코마금 하는 방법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어, 저보다 더 훌륭하신 분들이 영상을 많이 만들어 놨어요. 그 영상을 참고하셔도 좋습니다. 저는 소매 밑단을 겹단으로 마무리를 했지만 고무단을 하셔도 무방합니다. 아니면 아이코드로 마무리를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게 여름실이고 굉장히 얇은 실이기 때문에 어떤 음, 방법으로 마무리를 해도 다 쉽게 멋이 나는 옷이 될 것 같습니다.